알트코인들이 순환 상승을 하고 있지만 움직이지 않는 리플의 시세에 투자자들은 낙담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장과 투자자들의 관심이 떠난 진짜 상승이 시작될 수 있는 이유, 핵심은 이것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삼식이 인사드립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딱 일 분만 간단히 구독자 인증 이벤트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일월 동안에 구독자 인증 이벤트를 했었잖아요. 일월 한정으로 진행을 하면서 제가 목표치를 이천 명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일월 내내 천팔백 분이 구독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목표는 조금 도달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엄청난 성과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구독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이월 달에도 이어서 구독자 인증 이벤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이벤트냐면요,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채널 링크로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의 성함이랑 연락처, 그리고 저랑 소통할 수 있는 소통방 번호 일 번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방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구독 이렇게 인증을 해주시면 제가 리플 오백 개 상당의 투자 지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로 제가 소통방에서 실시간 방송도 진행을 하는데 여기에 참여하셔서 각종 백화점 상품권이라든지 다른 기프티콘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조금 이것저것 남겨달라고 해서 불편하실 수 있겠지만 다른 유료방 사기꾼들로부터 우리 구독자분들을 보호하기 위한 최소한의 조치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하시는 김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로 큰 힘이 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벤트도 이제 설명을 전부 다 해드렸으니까 자, 지금부터 리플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싱가포르 기반 유명 거래소인 바이트루 거래소가 암호화폐 투자자들에게 한 발언에 대해서 전해드리려고 해요. 바이트루 측이 엑스알피 현재 시장 가격을 고려했을 때 포물선 차트를 그리기 전에 엑스알피를 축적해놔야 한다. 엑스알피 구매하기에 결코 늦지 않았다. 이런 기대감 있는 멘트를 전하는데 엑스알피 잠재력을 아직 깨닫지 못한 개인들에게 엑스알피 가능성에 대해서 시사하고 있는 거겠죠. 사실 그도 그럴 것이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에 솔라나를 비롯한 대부분의 코인들이 상승세를 보여왔었는데 그에 비해서 엑스알피는 굉장히 상대적으로 상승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더욱 이런 발언들이 주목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상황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엑스알피는 현재 상승을 준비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시장에서 누구나 오를 것이다 라고 예측하는 타이밍에 당연히 상승하지 못했기에 지금처럼 큰 움직임 없는 엑스알피에 대한 관심이 떨어져 가고 조용해졌을 때 진짜 매집 타이밍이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문가들 역시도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는지 엑스알피 폭발할 수 있다는 여러가지 근거를 내놓고 있는데 그중 일곱 가지 근거에 대해서 지금부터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는 역시나 리플과 에스이씨 소송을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지금 에스이씨와의 소송은 마지막 단계에 와 있는 상태로 이천이십삼 년에 법원의 세 가지 주요 쟁점에서 에스이씨는 패하거나 물러섰었죠. 이십삼 년 리플의 세 가지 큰 승리는 다음과 같은데, 토레스 담당 판사가 엑스알피는 미등록 증권이 아니다라고 판단을 한 것과 에스이씨가 해당 결정에 대한 항소를 토레스 판사가 거부한 것, 그리고 에스이씨가 리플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와 공동 창립자 크리스 라센에 대한 소송을 포기한 것 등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이런 이벤트 덕분에 작년에 엑스알피 가격이 상승하는 촉매제가 되기도 했었는데 이제는 에스이씨가 리플의 벌금을 얼마나 때리느냐 정도만 남아있다고 판단되기 때문에 수년간 지속된 소송의 최종 합의 및 결론으로 이십사 년 엑스알피 가격 상승에 강력한 재료가 되지 않을까 분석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엑스알피의 글로벌 파트너십이 성장하고 있다는 걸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리플 측은 이십삼 년에 영국, 아시아 및 아프리카에서 주요 파트너십을 체결했는데 이게 리플넷에 더 많은 비즈니스를 가져오면서 엑스알피 토큰에 대한 수요 증가를 일으킬 수 있고 엑스알피 가격 역시도 긍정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겠죠. 더욱이 글로벌 확장을 위한 이 프로젝트는 이제 막 시작된 단계예요. 또한 리플은 여러 국가에게 씨비디씨를 속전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고 외환 거래소에 대한 전세계 주문력 유동성의 구십 퍼센트를 제공하려고 하고 있죠. 또한 지난 유월에 리플은 태평양 아시아 국가의 규제 당국으로부터 싱가포르의 주요 결제기관으로 사업을 수행할 수 있는 허가를 받은 후 수익성이 높은 싱가포르 시장에 진출을 했고요. 그런 다음에 십일월에 리플은 아프리카 이십칠 개국의 국경 간 결제 채널을 확장하기 위해 아프리카 결제 핀테크 온 아프리큐 및 영국 및 호주의 핀테크와 파트너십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십이월에는 아일랜드 금융규제 당국은 리플이 승인된 가상자산 제공업체 브이에이에스피로 아일랜드 공화국에 진출할 수 있도록 승인까지 해줬죠. 이러한 모든 파트너십의 기반으로 이십사 년 엑스알피 가격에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음 세 번째는 공급 설계 및 엑스알피 가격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비트코인과 비슷하지만 이더리움이나 도지코인과는 달리 리플은 보시다시피 공급량이 백억 개 토큰의 공급 한도를 가지고 있어요. 만약 모든 리플의 토큰이 계획대로 진행되면 이십칠 년 오월까지 발행이 되게 되는데 이렇게 내장된 공급 부족 덕분에 리플은 비트코인과 같은 인플레이션 방지 통화가 되고 엑스알피 가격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겠죠. 더불어 리플은 공급 한도 외에 리플 플랫폼의 토큰 경제 엑스알피 가격에 대한 디플레이션 지원을 추가하기 위해 모든 거래에 전송된 엑스알피를 일부러 없애는 소각 메커니즘이 있기에 엑스알피 토큰의 희소성은 일부 계속해서 유지가 된다고 볼 수 있어서 이 역시도 상승에 도움이 될 수 있겠죠. 엑스알피 레저 모션이요. 다음으로 네 번째는 엑스알피 레저에 관한 걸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엑스알피 가격이 엑스알피 레저의 가치를 반영하지 않는다는 게 핵심이에요. 엑스알피 토큰을 기반으로 구축된 엑스알피 레저는 DeFi 및 스마트 계약 기능을 갖추고 있죠. 엑스알피는 리플 경쟁사에 비해 아주 개발 수준이 매우 낮은데 앞으로 개발자가 엑스알피 레저에 앱을 추가하고 성장시켜가는 모습을 보고 굉장한 기대감을 가질 수 있고, 안 그래도 현재 엑스알피 레저는 토큰 발행, 프로그래밍 가능한 화폐 분산용 거래소와 같은 분산용 금융 어플리케이션이 가능하며, 더불어 리플은 엑스알피 레저 기술을 사용하여 작년에 리플 씨비디씨 플랫폼을 출시하면서 팔라우 공화국, 러시아, 몬테네그로, 우루과이, 홍콩, 일본, 뉴질랜드, 아랍에미리트 등 여덟 개국에서 이미 중앙은행 디지털 통화를 구축하기 위해 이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발전하는 엑스알피 레저가 리플 가격 상승의 주요 촉매제가, 주요 촉매제가 될 수 있죠. 다음으로 다섯 번째는 엑스알피 평균 거래 수수료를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엑스알피로 국경 간 결제를 할 때 발생하는 평균 거래 수수료는 영 점 영영일사 달러라는 매우 저렴한 수수료로 플랫폼에 엄청난 이점을 제공하죠. 이것이 리플 가격 상승에 영향을 줄 수 있다라는 건데, 예를 들면 수수료가 영 점 영영일 달러 미만인 솔라나가 작년 사 분기 구월 달에 십칠 점 구삼 달러에서 크리스마스 날 백이십일 점 일오 달러로 오백칠십육 퍼센트 시세 급등시켰어요. 낮은 수수료 때문에 개인과 블록체인을 채택하려는 대기업 모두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됐다고 보고 있는 거죠. 이런 모습에 빗대어 봤을 때 이번 연도에 암호화폐 투자자들이 리플의 낮은 거래 수수료를 인지하고 이에 대한 채택이 가속화되어 리플의 가격이 상승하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어요. 그리고 여섯 번째는 리플의 아이피오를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사실 리플의 아이피오 확실하게 언제 나온다 이런 말은 없었지만 계속해서 이야기가 나오는 리플의 호재죠. 여기서 하나 분명한 건 에스이씨 소송이 이번 연도에 해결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아이피오 역시도 충분히 고려할 만한 위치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물론 리플 측은 미국이 유리한 규제 환경을 제공하지 않기 때문에 해외로 눈을 돌릴 수도 있다고 말해왔지만 소송이 끝나게 되면 명확성을 가진 리플이 아이피오를 진행하는 데에도 걸림돌이 없어질 것이고 이는 무조건적인 가격 상승의 촉매제가 될 것이기 때문에 매우 기대되는 긍정적인 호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는 여러 번 언급드렸던 비트코인의 반감기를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 비트코인의 반감기는 이번 연도 사월에 발생하게 되는데 역사적으로 사 년마다 돌아오는 비트코인 반감기 때마다 전반적으로 암호화폐 가격이 일 년 반에서 이 년간 강세장을 띠게 되었거든요. 그리고 현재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순환성 지표는 강세 패턴을 따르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어서 이런 패턴은 이전에 오백 퍼센트에서 천 퍼센트 랠리를 시작할 때와 비슷한 패턴이라 더욱 기대감을 갖게 만들고 있습니다. 따라서 비트코인 반감기와 사월에 재판이 시작되는 에스이씨 소송 일정이 우연히 겹치기 때문에 엑스알피 가격 상승의 폭발적인 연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어요. 결과적으로 이 같은 일곱 가지 이유들 덕에 이십사 년 엑스알피 크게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는데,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지금은 엑스알피를 축적하는 단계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엑스알피의 현재 가치는 가지고 있는 모멘텀에 비해 너무나도 저렴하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이 매수할 수 있는 최적의 타이밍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투자 시장에서 주목도가 점점 사라지고 개인 투자자들 역시 다른 곳으로 눈을 돌릴 때 조용하게 상승이 시작되는 게 일반적이기 때문에 지금의 리플 가격은 다시 안 올 저점이지 않을까 생각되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그런데 말이죠. 리플도 좋지만 아직 시간이 좀 걸려요. 그래서 리플과 비교도 안 되게 적은 비용으로 단기간에 수천 배, 수만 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다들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매주 복권방에서 로또를 사잖아요.
근데 일 등에 당첨될 확률은 팔백십사만 오천육백분의 일이라는 말도 안 되게 낮은 확률이란 말이에요. 그에 비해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코인을 여러분들께서 로또 사는 비용 딱 오천 원, 만 원만 매수를 하신다고 하면 우리 같은 서민들도 내 집 마련의 꿈 이룰 수 있다고 봅니다. 그게 가능해? 라고 의문을 가질 수 있겠지만 실제로 가능해요. 바로 작년이었죠. 이십삼 년 하락장 속에 등장한 페페코인은 무려 삼만 오천 배, 퍼센트 아니에요, 배예요. 삼만 오천 배라는 어마어마한 폭등을 보여주면서 수많은 신흥 부자들을 탄생시켰고, 심슨코인은 일주일 만에 육만 퍼센트 올랐고, 봉크코인은 올해 오천칠백 퍼센트 상승 후 등장한 지 일 년 만에 밈코인 시장 시총 사 위를 기록했습니다. 보시다시피 왜 큰 돈을 벌려면 밈코인에 투자를 해야 되는지 알겠죠? 도지부터 시작해서 시바이누로 전설이 시작되었고, 페페코인으로 다시 열광한 단돈 오천 원, 만원을 재미삼아 투자했다가 수억 수십억으로 돌아온 기적 같은 시장, 지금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밈시장이 붐을 일으킨 지 이제 막 일 년이 조금 지났어요. 게다가 이번 이십사 년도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다가 금리 인하, 그리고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역대급 폭등장이 나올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시장에서 무조건 우리 다 같이 흐름에 발맞춰 내 집 마련해 보자고요. 근데 밈코인에 대한 정보가 부족하다 보니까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될지 모르겠죠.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들의 꿈, 내 집 마련을 이뤄줄 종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종목인데요. 이 종목은 어제 상장을 했고 상장되자마자 만 프로 급등을 했다가 오늘 윗꼬리 물량 다 해소하고 다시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요. 기회 줬을 때 잡으셔야 됩니다. 지금 신고가 영역인데다가 아직 알려지지 않은 코인이기 때문에 개인들의 물량도 별로 없고 세력들이 물량을 쥐고 있기 때문에 어디까지 상승이 나올지 몰라요. 딱 만 원만 사보세요. 이 종목 같은 경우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천만 프로 상승 불가능한 일 아닙니다. 이게 바로 밈코인의 장점 아니겠습니까? 지금 벌써 보시면 칠만 프로 올랐는데 이제 시작이에요. 우리도 시바이누 종목 하나로 사백만 원 갖고 일조를 벌었던 것처럼 많이 살 필요도 없이 딱 만 원만 사신다고 하시면 며칠 있다가 이 만 원 뒤에 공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더 붙어 있을 거예요. 이게 로또 사는 것보다 훨씬 부자가 될 확률이 높을 거라고 봅니다. 이렇게 트레이딩 뷰에서 볼 수도 있으니까 거래소에 상장돼 있다는 거고, 밈코인은 커뮤니티 활성화가 굉장히 중요한 거 아시죠? 제가 커뮤니티 확인까지 다 마쳤습니다. 다만 현재 영상에서 직접적으로 공개를 해드릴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유료 업자들이 제가 종목을 얘기하면 돈을 받고 팔아먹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았기 때문에 희망하신 분들 한해서만 제가 확인 후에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 방송 자주 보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저는 종목 공유를 핑계로 시청자분들에게 개인적으로 금전을 요구한다거나 멤버십 가입 얘기하지 않습니다. 한 가지 더 밈코인만큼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비상장 코인 절대 다루지 않아요. 이 모든 사례에 제 영상과 종목이 악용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잘 알려지지 않은 종목은 공개 영상에서 다룰 수가 없고요. 희망하신 분들 한해서만 소통방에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페페코인과 심슨코인을 넘어서 무려 천만 프로 십만 배 성장을 예측하는 이 코인명 과연 무엇인지 공유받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란 보시면 채널 링크 있습니다. 링크 클릭하셔서 종목 받으실 분의 성함이랑 연락처, 그리고 밈코인이다 보니까 혼자서 매매하시기 어려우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랑 소통할 수 있는 소통방 번호 일 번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방 링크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